탈모. 샴푸, 영양제 말고 이것부터 하세요. 일. 돈 쓰지 말고 이걸 하세요. 휑한 머리가 순식간에 풍성해집니다. 브러쉬를 두 번 두드려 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. 샴푸 잘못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이 샴푸는 모발이 아니라 두피에 하는 겁니다. 얼굴은 모공이 이만 개, 두피 모공은 팔만 개예요. 모공의 크기도 훨씬 넓습니다. 각질과 노폐물이 훨씬 더 쌓이기 쉬운 구조입니다. 그래서 모근이 막히면 영양 공급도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탈모로 이어지기가 쉽습니다. 이. 돈 쓰지 말고 이걸 하세요. 휑한 머리가 순식간에 풍성해집니다. 뭉친 것을 풀고 혈순환을 돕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루에 백 번 빗질하십시오. 두피를 자극하는 일종의 두피 마사지라고 할 수 있는데 모근의 혈류량이 늘어나고 피지선을 자극하여 머리카락이 윤기나고 두꺼워지고 모발의 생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머리를 잘 빗기만 해도 안색이 맑아지고 두통과 안구 건조가 좋아진다 느끼실 겁니다. 넓고 부드러운 빗으로 하루에 백 번 정도 빗질하는데 특히 정수리 부분을 잘 빗질해주세요. 엉킨 머리카락을 정돈하는 개념이 아닙니다. 두피가 일 밀리미터 처지면 얼굴은 일 센티미터 처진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얼굴 노화의 주된 원인을 제거하면 얼굴까지 리프팅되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. 삼. 머리카락 빠진다면 이걸 꼭 드세요. 머리카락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굵고 튼튼한 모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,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지방은 적은 식품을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콩, 호박씨, 달걀입니다. 콩에 풍부한 아이소플라본은 식물성 물질이지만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기능을 합니다. 남성 호르몬이 과다해서 생기는 탈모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갱년기 증상을 완화할 수도 있으며 여성의 갱년기 탈모에도 도움을 받습니다. 콩의 아이소플라본을 풍부하게 먹기 위해서 볶아서 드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. 호박씨는 건강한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미네랄 그리고 아연에 좋은 공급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연은 안드로겐의 생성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항산화 성분 또한 많기 때문에 모낭 손상을 보호하고 모발의 건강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달걀입니다. 달걀 노른자에는 레시틴을 함유하고 있는데 세포 속에 있는 수분과 유분의 균형을 조절해서 피부와 모발이 윤기나게 가꾸는 데 도움을 받습니다. 모발이 영양을 원활하게 흡수하고 필요한 성분을 충분하게 합성해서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탈모를 예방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해서 삶은 달걀 한두 개씩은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.